네, 안녕하세요. 버스 승무원입니다. 어, 오늘은 버스기사가 아닌 바로 탁송기사, 탁송기사로서 한번 브이로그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송기사란 뭐냐? 탁송은 제 차를 이 출발지부터 목적지까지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 걸 탁송기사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냥 차량만 배송해주는 탁송기사라고 하는 거죠. 어, 탁송기사의 역할을 얼마나 잘 해낼 수 있는지 오늘 한번 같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프로N잡러, 프로N잡러. 출발. 네, 저는 지금 이제 출발지를 향해 가고 있고요. 오늘의 출발지는 용인에서 대전을 갑니다. 콜은 어제 미리 잡아놨고요. 어제 미리 잡아놓으면 좀 가는 날이 수월하죠. 도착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차량 인수하러 왔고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이 기스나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혹시나 기존에 있던 기스들은 이제 기사가 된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명용으로 찍는 거거든요. 근데 필수로 찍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범퍼, 차 전면을 다 찍고 휠 네 짝도 다 찍어야 됩니다. 왜냐면 휠에도 기스가 나면 기사 책임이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동 간에 사고가 안 나야 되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촬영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아우, 근데 오늘 차는 약간 담배 냄새가. 자, 아무튼 차량을 지금 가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목적지는 대전이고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한번 투잡 인생 출발. 출발! 구독! 아무래도 가는 길에 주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의도치 않게 지금 공복에 한 사십 분 정도를 걸어와가지고 의도치 않게 유산소 운동을 했습니다. 피가 확 도니까 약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주유를 하러 왔고요. 주유를 할 땐 이걸 잘 봐줘야 됩니다. 이 차량이 어떤 기름을 먹는 건지, 경유인지 휘발유인지. 그래서 딱 보니까 여기 경유라고 써있네요. 아, 휘발유라고 써있네요. 빨리 주유를 해보고 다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주세요. 결제 수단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카드를
주유는 끝났고요. 그리고 영수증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운행 끝나고 나면 따로 입금을 해주는 시스템이어서 잘 갖고 주행 가는 거리 괜찮은가 한번 보고, 어, 충분히 찼네요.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그리고 보통 이렇게 탁송을 할 때는 톨게이트비는 보통 운전자 기사님이 내시죠. 보통 저는 국도를 많이 타는 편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장거리를 갈 때도 국도로 간다고 해도 내비게이션으로 찍은 시간보다는 훨씬 빨리 도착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톨비도 아낄 겸 국도를 보통 이용하는 편입니다. 괜찮더라고요. 초행길도 잘 다니는 편이어서 사실 내비게이션만 있으면 국도로 다니면서 톨비도 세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전 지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대전에 도착했고요. 시간은 열한 시 정도 된 것 같고 차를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도착해서도 촬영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오늘 동안 사고 없었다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
날라오셨나봐요.
일단 서류는 안에 뭐 넣어놨고요. 가지고 오는 동안 이상은 따로 없었습니다. 네, 드셨습니다. 고객님한테 인계를 했고요. 어제 다음 차를 보고 있는데 하, 확실히 이 시간에 대전에서 올라가는 콜이 많진 않네요. 하지만 그래도 콜이 있어서 인천으로 갈까 고향으로 갈까 하지만 인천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 버스를 타고 또 한 시간 이동해야 되는데 콜을 잡아봐야겠다. 일단 화장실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주민복지센터? 이런 데 다니면 처음 와보는 동네들을 자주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도 재밌어요. 이런 거에 재미를 느끼는 것도 사실 사람의 개인 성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디에 화장실이 대충 있을 것 같은지 없을 것 같은지 알 수 있습니다. 화장실을 들렀다가 와야겠네요. 저는 지금 대전에서 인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한 사십 분 정도 이동을 해야 돼요. 대전에서 인천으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대전이 뭔가 자연이 많아요. 약간 땅도 넓은 것 같고 다 나무야. 산, 나무, 그리고 아파트. 보실래요? 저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이런 느낌을 좋아해서 약간 탁송 기사 일도 사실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밌어요. 이런저런 동네 돌아다니면 지역마다 또 특색이 다 다르고 그걸 구경하면서 다니는 재미가 있어요. 도시가 깨끗하네요. 여기는 약간 정제된 도시의 느낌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탁송기사입니다. 대전에서 인천 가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서 인천으로 가서 다음 수행을 빨리 해서 집으로 빨리 퇴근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오늘 콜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버스를 타보게요.
감사합니다. 신설 자료로 활용되어 반드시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전이 되게 조용하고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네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출발지로 가려고 하는데 시간이 조금 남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밥을 안 먹어서 <laughs> 약간 배가 고픈 것 같아요. 편의점에서 잽싸게 먹고 출발지로 가서 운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편의점은 최고예요. 아주 최고예요. 구독! 밥을 얼추 먹고 나와서 걷는데, 야, 이 그러니까 분명히 방금 전까지 약간 도시 느낌이었거든요. 바로 뒷길이 논밭, 논두렁, 산길. 전 약간 이런 동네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시골스러운, 사람도 자연이니까 자연 속에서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 진짜 여기 오랜만에 오는 외진 시골길이네요. 근데 또 이런 데 보면 사람들이 또 살아. 다 어르신들이 사시겠죠.
오, 예쁘다 예뻐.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새로운 마을들을 마주치는데, 오, 노래 같은 건 부르지도 못하겠다. 옆집 다 들리겠다. 와, 마징가 제트다. 도라에몽이었던 것 같고, 짱구, 토토로? 벽화를 예쁘게 해놨네. 음, 눈. 맞아요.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이제 곧 겨울이네. 어, 벽화 이쁘게 해놨다. 얼룩말. 효. 어? 이거 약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내가 말한테 <laughs> 당근 주는 그런? 잘 해놨네. 선녀와 나무꾼인가? 니도끼냐 금도끼냐인가? 한우물과 동네 할아버지 유래. 아, 여기가 한우물이라는 동네구나. 그래서 한우물로 이렇게 돼 있던데 이게 그 마을 이름이었구나. 아, 어, 근데 이렇게 마을에 이런 유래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어, 차 있는 데까지 왔네요. 벌써 차 있는 데까지 와버렸어요. 음, 차를 가지고 또 사진 찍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적적하니 좋다. 마을은 좋은데 내가 힘들어. 아. 어, 와 이리 좁노 이거. 아, 키는. 아, 네, 안녕하세요. 탁송기사입니다. 키는 어디 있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얘는 그래도 다행인지 불행인지 기름을 안 넣어도 될 것 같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인천으로 고고싱! 출발! 구독! 어... 네, 이제 지금 저는 장장 세 시간 동안 운전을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이제 인천에 도착을 했고요. 한 열두 시 좀 넘어서 출발을 해서 도착 시간이 한 세 시 사십오 분, 오십 분 이렇게 내비로 찍혔었는데 지금 세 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한 시간 한 십오 분? 아니, 뭐래. 세 시간, 세 시간 십 분, 십오 분 정도 달려온 것 같아요. 지금도 고속도로 안 타고 국도로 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오는 시간이 내비에 찍힌 것보다는 빨리 도착하는 것 같아요. 국도로 오게 되면 엄청나게 밟고 오는 것도 아닌데도 이렇게 빨리 도착합니다. 담당자랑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천은 보통 수출 단지가 많아요. 중고차 수출 단지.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는 수출 차들이 많은 거죠. 보니까 이것도 소나타 차량인데 연식도 좀 됐고 키로수도 거의 십칠만, 십팔만 된 걸로 봐서는 얘도 수출단지로 들어가게 될 것 같고, 거기에는 외국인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진짜 열심히 하시고 돈 많이 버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인천 도착했고요. 어, 지금 송도입니다. 아, 송도가 아니라 여기는 이제 인천 송도 유, 유원지역이라고 하는데 송도 쪽은 아니고 여기가 이제 중고차 수출단지가 많아서 수출단지가 있는 곳이에요. 보시면 차들이 엄청 많죠. 여기서 차를 떠가시는 거예요. 각자 나라로.
여기에 이제 아무것도 모를 때 보통 여기 오는 콜이 썩 좋진 않아요. 아, 여기 한번 오면 나가는 콜이 없어서 대중교통을 타고 조금 나가서 간다던가 하는 식으로 하는데, 저는 어쨌든 뭐 지방에서 올라온 거니까 시간도 뭐 나쁘지 않고 내시면, 아 근데 지금 조금 있으면 퇴근 시간이라 오늘 또 금요일이라서 차가 엄청 막힐 텐데 이거 조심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잽싸게 콜을 타고 이동을 하던가 아니면 그냥 저기 근처로 가서 뭐 대리를 타고 퇴근을 하거나 조금 사람 많은 데로 넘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콜이 엉망진창이에요. 아, 콜을 조금 나가서 잡을까? 일단 천천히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동네가 송도 유원지 로터리입니다. 많이 왔었습니다. 여기도 콜 아무것도 모를 때 많이 왔어가지고. 근데 아마 제 생각엔 여기서 그냥 지하철 타고 좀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또 생각보다 그렇게 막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운전으로 단련되어 있는 사람이라 사실 이거보다 더 고생을 많이 했던지라 이 정도는 뭐 스무스하다 볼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지하철로 이동해서 좀 가려고 했는데 일찍 들어가긴 글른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여기서 근처에 또 하나가 콜이 떠서 잡았는데 일단 부평 쪽으로 갈 거예요. 부평 쪽으로 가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 가는 길은 괜찮은데 이제 거기서 탁송을 타던 뭘 타던 차가 진짜 엄청나게 막히는 시간대라 집 가는 길이 조금 험난할 것 같긴 합니다. 투잡 쉽지 않죠. 남의 돈 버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인가요? 애초에 쉬운 일이면 다들 떼부자 됐겠죠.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될 것 같아요. 탁송이 아무래도 차를 가지러 가는 길에 뭐 예를 들어 퀵보드나 이런 장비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도 물론 그런 장비가 있고요. 근데 이게 위험해요. 아무래도 특히나 이런 데는 차가 워낙 많아서 무섭거든요. 웬만하면 뚜벅이로 다닙니다. 뚜벅이로 다니면 좋은 건 자연스럽게 운동이 돼요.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정신승리 지렸다리. 자, 사실 이 근처엔 술집도 많고 저기 라마다 호텔 있는 쪽도 있어서 그쪽은 조금만 기다리면 대리가 엄청 많이 나올 건 아는데 운전하기가 피곤해요. 어떻게 대리랑 탁송이랑 엮이냐면 이게 어플 하나로 하는 거예요. 자동차 콜은 어플로 거의 다 묶여 있어서 탁송 대리가 같이 가능한 겁니다. 거의 다 도착을 해서 차 더 많아지기 전에 얼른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출발! 구독! 어, 차량을 가려고 하는데 이거 사고 차량인가 보네요. 이게 지금 문이 열리나? 아니 이게 안에서 열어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차가 아작이 났네요. 자, 일단 빨리 부평으로 이동해서 이건 서비스 센터로 들어갈 차인 것 같습니다. 차가 점점 막히고 있는 상황이라 <laughs> 후딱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점점 늘어간다. 삼십오 분이었는데 사십 분까지 늘어났어. 지금 여기 부평으로 도착했고요. 사십 분, 사십 분 정도 딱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이동을 해야 되는데 콜을 한번 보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막히진 않았어가지고 조금 다행히도, 다행히도 잘 온 것 같은데 너무 막히겠다 싶으면 그냥 바로 대중교통 타고 집으로 도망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제 생각엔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굴포천역, 갈산역, 굴포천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시간은 다섯 시고요. 금요일이라 너무너무너무 무섭습니다. 콜이 잡혀도 집에 가는 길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조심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
지금 잡힐 만한 콜이 따로 없어서 일단 맥날에 왔습니다. 배부터 먼저 좀 채우고 그냥 집으로 가든 해야 될 것 같아요. 스낵랩 맛있어요. 음, 음. 어, 콜이 없습니다. 콜이 없어서 아, 집으로 가면서 혹시 가는 길에 있으면 그때 뭐 잡아보고 없으면 없는 대로 맘 편하게 퇴근했다 생각하고 굴포천역에서 출발합니다. 과연, 과연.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아마 이게 마지막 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콜 근처로 가는 거 잡고 시간은 여덟 시고 집에 가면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막탄까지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적당히 잘 온 것 같습니다. 내일 또 출근도 해야 되고 해서 불금이라 그런지 오늘 사람들이 많네요. 불타는 청춘들 불 터지게 노십시오. 전 일하겠습니다. Let's go. 구독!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출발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지금 쏘카 탁송을 하는 건데 와, 차가 너무 많거든요. 차가 그냥 많기만 한 게 아니라 공간도 크고 차종을 알고 있긴 하지만 아, 이거 차 찾는 게 굉장할 것 같은데 쏘카는 다 좋은데 이런 게 힘들어요. 차가 쏘카가 워낙 많아서 위치를 다 올려 아반떼야. 아니 그럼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어, 찾았습니다. 오케이, 사진 촬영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탁송기사입니다. 이거 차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링크가 안 돼서요. 아, 네, 열렸습니다. 네. 아, 쏘카는 조금 이제 특이해서 문을 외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리모컨으로 해서 열어주는 겁니다. 이제 조심스럽게 잽싸게 이동을 해서 얼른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은 했고 이제는 집으로 퇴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는 외진 곳이라 뭐 콜이 있을 리는 없을 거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의 탁송 일상을 담아봤는데요. 직업이라는 게 귀천은 당연히 없는 거고 내가 일을 하면서 뿌듯함을 느끼고 뭐 진짜 고생한 만큼 버는 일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 뭐 고생하지 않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냐, 어디, 어디 있겠습니다만, 어디 있겠느냐마는 나이 또래 청년들이 뭐 일을 하지 않는다, 뭐 그러한 이유들이 각양각색이고 각자만의 환경이 있고, 저는 저희 제 나이 또래 청년들이 조금 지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당연히 힘들죠. 먹고 살기 빠듯한 세상이고 저도 뭐 회사에서도 있어 봤고 또 자영업도 해보고 또 장사가 잘 안 돼서 이렇게 저렇게 정리도 하고 또 와서 다시 또 다른 삶을 살고 있고, 당장은 내 꿈과 조금 멀리 사는 삶인 것 같지만 저는 여전히 꿈을 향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뭐 쉬어가도 괜찮다는 생각도 있는데 지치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영상을 좀 찍은 것도 있고, 당장 이불 밖으로 나오면 먹고 살 수 있는 일들은 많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다만 하고 싶은 일을 못 할 수도 있죠. 근데 뭐 세, 세상에 어떻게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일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귀천은 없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일이든 덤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나이 또래 청년들, 그리고 더 젊은 청년들, 혹은 저보다 더 앞서신 선배, 인생 선배들까지 모두 다 파이팅해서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젊음을 무기로 삼고 사는 것 같아요. 여전히 난 젊으니까 실패가 아니라 그냥 경험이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글쎄요, 멈출 이유도 없고 무너질 이유도 없고, 난 앞으로 좋은 경험, 더 좋은 경험을 할 일밖에 없는 거죠. 젊으니까. 그렇게 같이 더불어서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이 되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또 좋은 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똥길이. 똥길이 간식? 간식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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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